안녕하세요. 밴드맨에서 노래하고 유도바보에서 유도하는 김민수입니다. 오늘 여기 부산의 사하구에 있는 김쌤 유도관에 유도 유랑하러 왔는데 오늘 대박인 게 부산시청 현역 선수들하고 그리고 부산 최고 선출분들이 엄청 많이 오셨습니다. 오늘 큰일 났습니다. 와, 대박이다. 오늘 너무 기대되네요. 오늘 현역 선수들한테 한번 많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체가 현역 선수들한테 덤비면 어떻게 되는지 지금부터 한번 구경하러 가보시지요. <laughs> 여기 부산시청 현역 선수들입니다. 이동윤 선수, 네, 아주 무서운 선수들입니다. <laughs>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판은 부산시청 김민수 선수에게 도전해봤습니다. 저랑 이름이 똑같아서 더 정이 갔네요. 발 쳐주고 김민수 선수 소매 잡힌 거 뿌리치죠. 붙이기! 아... 제가 불리하게 잡혀서 허리를 숙이고 있으니까 소매와 가슴깃을 위로 채주면서 공간을 만들고 그 안으로 뛰어들어가면서 업어치기를 하네요. 이번엔 제가 잘 틀어잡았습니다. 발뒤축 걸어놓고, 아쉽네요. 마무리를 제대로 못했습니다. 제가 또 틀어잡아 보려는데 안대축! 김민 선수가 오른쪽으로 서 있다가 순간적으로 오른발이 빠지면서 머리로 왼쪽 업어치기인 척 모션을 주면서 왼쪽 안뒤축이 들어오네요. 진짜 완전 깔끔하게 속았습니다. 다음 상대는 경남도청 현역 선수 김민철 선수입니다. 안뒤축! 김민철 선수가 왼쪽으로 서서 왼손으로 가슴깃을 잡으려고 하다가 제가 가슴깃을 안 주니까 양손으로 소매를 잡으면서 업어치기인 척 모션을 주고 소매를 잡은 손의 팔꿈치로 제 다리를 잡으면서 변칙 안뒤축을 하네요. 이번엔 제가 잘 틀어잡습니다. 지금 다시 보시면 김민철 선수가 불리하게 틀어잡힌 상태에서 본인 왼쪽 어깨로 몸쓰기를 해주면서 허벅다리인 척 다리를 찍어서 제 중심을 흐트려 놓고 다시 돌아 나오면서 공간을 만들어 버리네요. 생체 유도인들도 이런 움직임을 배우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도 제가 위로 틀어잡으니까 다시 아래로 해서 김민철 선수가 틀어잡죠. 제가 틀어잡긴 했는데 제대로 끌어붙이지 못했습니다. 허벅다리! 서로 오른쪽과 왼쪽으로 서서 앞발 싸움을 하다가 김민철 선수가 안다리식으로 제 앞발을 차서 올려주고 거기서 소매 잡은 손을 기가 막히게 당겨오면서 허벅다리로 마무리를 하네요. 이번엔 제가 끌어붙여보고 있습니다. 뒷모션 주고 움직여주면서 모두걸기! 허벅다리! 자세히 보시면 뒷손으로 소매 싸움을 하다가 소매가 아니라 제 손목을 잡고 허벅다리 걸기가 들어옵니다. 기가 막히네요 진짜.
봤어요. <laughs>
다음 상대는 부산시청 마이너스 100kg 이동윤 선수입니다. 이동윤 선수가 일부러 틀어잡으라고 등을 주죠. 그리고 가슴깃을 잡고 몸쓰기를 하면서 나가주면서 공간을 만듭니다. 배대치기! 이동윤 선수가 앞발로 발뒤축인 척 모션을 주니까 제가 그걸 피하고 그 타이밍에 더 깊이 들어가주면서 배대뒤치기를 하네요. 독특한 스타일의 배대뒤치기입니다. 이동윤 선수가 왼손으로 가슴깃을 잡는데 제가 틀어잡으려 하죠. 가슴깃 잡힌 걸 뿌리치면서 다시 틀어잡으러 올라갑니다. 발뒤축 쳐주면서 끝까지! 안 넘어가네요. 다음 상대는 현역 선수는 아니지만 필룩스에서 실업팀 선수 생활까지 했던 최성인 선수입니다. 제가 느끼기엔 현역 선수들보다 더 강력했습니다. 최성인 선수가 왼손으로 가슴깃, 오른손으로는 치마깃을 잡고 있습니다. 업어치기! 치마깃을 잡고 하는 변칙적인 업어치기가 멋지네요. 이번에는 제가 좀 유리하게 틀어잡았습니다. 다리 쳐주면서 최성인 선수가 틀어잡으려는 걸 제가 계속 막아주고 있죠. 밭다리, 우드걸기, 다시 밭다리, 업어치기. 발기술 공방이 장난 아니었습니다. 이번에는 서로 맞틀어 잡았죠. 발받치기. 최성인 선수가 아랫배를 집어넣으면서 저를 살짝 들어 올린과 동시에 발목 받치기를 해버리네요. 아우, 샤! 아! 형편 하나! 아!
안다리 잘 잡았습니다. 다리 대치기. 자, <laughs> 서로 마트를 잡았습니다. 왼쪽으로 배대치기. 아, 나이스.
이렇게 빠개지기 하지만 힘들고 틀어야 돼요. 근데 이 트는 것도 어떤 원리냐면 이 어깨가 이렇게 나오게끔 만들고 옆으로 당겨놓고 빠개집니다. 조금 더 쉽게.